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한국 출신 선수인 빅토르안 안현수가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개인 코치로 참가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십삼 일 한 매체에 따르면 익명의 빙상계 관계자가 빅토르안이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다수의 참가 선수 개인 코치를 맡는다고 밝혔습니다. 빅토르안은 토리노 동계올림픽에서 태극마크를 달고 삼관왕을 차지하는 등 활약을 하다가 대표팀 내 파벌 싸움과 소속팀 해단으로 선수 생활에 어려움을 겪은 바 있습니다. 이후 빅토르안은 러시아로 귀화하여 러시아 국가대표 자격으로 올림픽 삼관왕을 이루고 국민영웅으로 등극하였으며 선수 생활 은퇴 후 중국 쇼트트랙팀 코치로서 활동도 하였습니다. 이후 한국으로 돌아와 성남시청 빙상팀 코치직에 지원하기도 했지만 적정성 여부를 비판, 여론이 거세지면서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모교인 한국체대에서 후배들의 훈련을 돕던 빅토르안은 일부 선수의 개인 코치 자격으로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빅토르안 안현수가 코치로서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가하게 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